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사 장세진입니다. 월지에 사화가 있는 사람을 사월생이라고 하지요. 4월이란 양력 5월 5일경의 입하부터 6월 초 망종까지를 말하는데요. 이 시기는 양기가 퍼져나가는 싱그럽고 화려하며 아름다운 시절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월지 사화의 성향과 그 특성을 살펴보겠습니다. 4월은 더위가 시작되고 비가 오는 계절이죠. 만물이 무성히 자라고 꽃도 피는데요. 이 시절에 태어난 사람들은 존경받는 경쟁을 하고 그로 인해 상하가 발생하며 적과 아군으로 편히 갈리기도 합니다. 양의 극인 사화 지장간에는 무토, 경금, 병화가 들어있는데요. 당령은 병화로 사회 조직을 의미하며 조직 중심적인 의무입니다. 이 당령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사람과의 협력과 소통이 요구되고 이를 위해 을목이 필요한데요. 조직 생활에서의 관계를 통한 결과는 경금으로 나타나지요. 여기서 을목은 지장간에 있으면 좋고 경금은 천간에 있으면 좋습니다. 목은 지장간에 있어야 좋지요. 천간에 나오게 되면 지나치게 더워져 염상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때 치열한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자기 조절 기능이 필요하고 무토가 요구됩니다. 임수가 있으면 염상에 찌들지 않는 유리한 환경을 만나게 되는데요. 이때 임수는 복덕이 되죠. 임수가 천간에 있으면 유리한 환경을 찾아 현재 환경을 떠나게 됩니다. 사중경금은 조직 생활을 겸한 결과인데요. 인생을 통해 꾸준히 실력을 만들어서 결과를 내려면 사유축 삼합이 있어야 하고, 천간에 을목이 있으면 시간에 맞춰 성장하는 복덕은 가졌지만 인간관계의 스트레스가 심합니다. 사월생은 행동력이 좋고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하며 리더 기질을 발휘하고 자신의 존재감을 과시하는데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을 좋아하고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자세로 상승지향적인 모습입니다. 뱀이라는 동물에 빗대어 치밀함과 변화성, 처세와 권력지향성으로 보기도 하는데요. 약삭빠른 모습이지만 타인과 함께 성장하고 그 성장을 이끌어가는 주도적인 역할을 잘하며 정치, 경영, 언론, 외교와 같이 친화력과 적극적인 활동에 잘 어울립니다.
사화는 경금을 극하는 병화를 가졌는데요. 뚜렷한 목적을 지니고 따박따박 나아갑니다. 단계적으로 움직이고 움직임의 목적이 분명하며 쓸데없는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쓸데없는 행동은 오화가 다 하는데요. 오화는 행동력이 최고입니다. 사월생은 마치 바둑 두듯이 전략적으로 움직이죠. 일을 할 때도 하나를 끝마치면 그 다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화는 목적 중심적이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생각하는데요. 이게 문제라면 치우면 된다면서 바로 치우게 하는 사고방식입니다. 행동력이 강하고 이를 효율적으로 처리하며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사월생부터 사고방식이 완전히 바뀌는데요. 사회 첫 발을 디디면서 적응해 나가죠. 사월생은 용감하게 생존을 위해 가리지 않고 시도하는데요. 사회 적응 능력이 좋고 애매하게 이것저것 잘 따지기도 합니다. 아직 목이 남아있기 때문에 자기 적성 봐가면서 직업화를 하는데요. 습도도 어느 정도 가지고 있고 온도가 잘 맞아떨어집니다. 사회 절차를 차근차근 잘 밟아나가는데요. 낯가림 없는 척 하면서도 낯이란 낯은 다 가립니다. 대단히 이성적이고 상식적인 선에서 움직이는데요. 4월 접경지역에 있다는 것은 두 가지를 동시에 고민한다는 것이고 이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 어떤 것을 해야 할 것인지를 고민합니다. 4월은 초여름이고 4월의 태양빛처럼 외형적인 화려함을 잃지 않지요. 자부심도 강하지만 열등의식도 있어서 남과 비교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외모에서 풍기는 이미지 또한 온화하고 예절 바르니까 주위의 사랑을 받고 인기가 좋은데요. 사월생은 신성하고 아름다운 이상적인 세계를 꿈꾸고 있어 치열하고 때묻은 속세에 살고 있다 하더라도 항상 순수하고 청렴한 것들에 대한 동경이 있습니다. 사화는 뱀의 물상이라 유혹에 약하고 또한 유혹도 잘하니까 필요하다 싶으면 능히 사람들을 내 편으로 끌어오는 능력 또한 뛰어난데요. 겉으론 대범하고 용감해 보이지만 사소한 인정이나 감정에 끌려가기 쉽습니다. 역상으로 보면 화는 백화만발이라 하여 학문에 대한 열망과 갈망이 강해 배움을 기뻐하고 여러 분야에서 박학다식한 면모를 보이는데요.
음력 4월은 비바람에 백화가 무수히 날리는 형상이라 남명은 여색을 삼가함이 좋고 여러 일을 벌린다면 흩날리는 꽃잎처럼 보기는 좋으나 수습이 안되니까 한 가지 일을 파고드는 게 좋습니다. 정리하자면 허영심이 좀 있고 성질이 급하고 자존심을 너무 세우며 위에서 군림하는 것을 좋아하고요. 감각이 뛰어나고 명석합니다. 다시 말하면 권력이나 명예에 대한 갈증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잘 이용한다면 대업을 성취하는 것은 틀림없지만 투기나 투자와 같이 감정적으로 움직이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왼쪽 명식은 4월 을축일주 여명으로 사중의 무토가 시간에 투간했으니까 정재격 사주입니다. 시간에 투간하여 정재격의 작용이 강하지 않다고 할 수 있지만 시지 인목에 장생하니까 그렇지도 않습니다. 천간 정화 식신이 잘 드러나 있고 정계충으로 작용이 활발한데요. 인사형을 이루니까 의료, 법무, 기술 분야에 인연이 있습니다. 무관성 사주로 사중의 경금 정관이 장생하고 사축으로 무리를 지었지만 대운에서 세력을 얻지 못하여 쓰기 힘들고요. 인성은 계수 편인이 연간에 드러나고 묘에 장생하며 축에 관대하여 득세했는데요. 대운도 수운으로 흘러 편인이 힘이 있습니다. 재성은 무토 정재가 시간에 드러나 격을 이루고 월지 사화의 관대로 세력이 있으며 인목에서 장생하는데요. 축토 편재는 축해 대운으로 흘러 무력하다고 봅니다. 식상은 정화식신이 드러나 있고 사화에 제왕하니까 세력이 강합니다. 오른쪽 명식은 4월 갑오일주 남명으로 식신격 사주인데요. 4월의 갑목은 계수를 봐야 뿌리가 튼튼해지고 어려움을 겪으면서 더욱 강해질 수 있지만 하필 임수를 봤으니 가지가 두터워지고 확장성을 가지게 되니까 대중성을 띤 직업을 가질 수 있겠네요. 일간이 근황하면 무언가를 생산해내는 기술을 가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사월생은 표현하는 재능이 있음을 말하지만 이 명식은 뿌리가 약하니까 표현은 잘하지만 생산하는 일에는 적합하지 않음을 의미합니다. 천간에 을목 겁재가 드러났다는 것은 나에게 의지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음을 말하는데요. 돈을 벌면 나아갈 곳이 마련되는 것입니다. 식상이 발달되었다는 것은 그만큼 관이 약하다는 의미고, 관이 약하다는 것은 존재감이 약해질 수 있음을 의미하는데요. 그러나 식상이 발달된 만큼 활동력이 좋고 끼가 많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